여러분, 일 년에 팔조 원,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감이 오십니까? 우리나라 전 국민에게 십육만 원씩 나눠줄 수 있는 돈이자 최고급 강남 아파트 삼천 채를 현찰로 살 수 있는 천문학적인 금액입니다. 삼성전자가 지난 십 년 동안 울며 겨자 먹기로 경쟁사 퀄컴에게 칩값으로만 갖다 바치던 돈이 바로 매년 팔조 원이었습니다. 삼성 내부에서는 이 돈을 두고 치욕의 비용이라 불렀습니다. 자체 기술이 있는데도 성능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발열을 못 잡았다는 이유로 전 세계의 조롱을 받으며 남의 집 물건을 비싸게 사다 써야 했으니까요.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이 호구짓이 드디어 끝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와 여러분들을 풍요롭게 해줍니다. 부탁해요.
전 세계가 그거 쓰레기칩 아니냐며 비웃던 삼성의 엑시노스가 하룻밤 사이에 퀄컴의 주가를 십 퍼센트나 폭락시키며 화려하게 부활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돈을 아끼는 수준이 아닙니다. 이 반격 하나로 애플과 엔비디아, 심지어 테슬라까지 한국으로 고개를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삼성의 실험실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영원할 것 같았던 티에스엠씨의 제국은 왜 갑자기 비명을 지르고 있을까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지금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을 뒤흔들고 있는 삼성의 소름 돋는 대반격 시나리오, 그 모든 내막을 아주 현미경처럼 뜯어보겠습니다. 최근 뉴스를 보면 삼성이 위기다, 아니다, 기회다 말들이 참 많죠? 하지만 대부분은 수박 겉핥기식의 단편적인 정보들 뿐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복잡한 반도체 용어 뒤에 숨겨진 돈의 흐름을 보여드리려 합니다. 퀄컴의 스냅드래곤, 티에스엠씨의 이 나노 공정, 그리고 삼성의 테일러 공장. 서로 상관없어 보이는 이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는 순간 여러분은 향후 오 년 대한민국 경제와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거대한 기회를 목격하게 되실 겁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삼성의 십 년 굴욕사가 어떻게 역대급 사이다 복수극으로 바뀌었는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드라마가 시작되려면 주인공이 겪은 뼈아픈 시련부터 알아야겠죠? 시간을 조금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여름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 회의실. 이날 회의실의 공기는 마치 한겨울 시베리아 벌판처럼 차가웠다고 전해집니다. 삼성의 최대 고객사이자 영원한 파트너일 줄 알았던 퀄컴이 갑작스럽게 계약 파기를 통보했기 때문이죠. 이유는 처참했습니다. 삼성이 야심차게 준비했던 스냅드래곤 팔 동칩, 이게 문제였어요. 수율이 오십 퍼센트도 안 나온다. 쉽게 말해 칩 백 개를 만들면 오십 개 이상이 불량품, 쓰레기라는 소리였습니다. 퀄컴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짐을 싸서 대만의 티에스엠씨로 떠나버렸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이천십오 년에는 애플마저 삼성의 곁을 떠납니다. 아이폰 식스에스 기억나시나요?
당시 삼성과 티에스엠씨가 칩을 나눠서 생산했는데 삼성 칩을 쓴 아이폰이 더 뜨겁고 배터리가 빨리 닳는다는 소문이 돌면서 전 세계 소비자들이 들고 일어났었죠. 일명 칩게이트 사건입니다. 애플은 이때 학을 떼고 삼성을 철저히 외면하기 시작합니다. 이천십팔 년 마지막 희망이었던 엔비디아마저 너네 칠 나노 공정 기대 이하다 라며 등을 돌렸을 때 삼성 회의실은 침묵 그 자체였습니다. 한 임원이 자조 섞인 목소리로 물었다고 해요. 우리가 도대체 뭘 잘못한 겁니까? 하지만 냉정하게 말해서 이건 잘못의 문제가 아니라 실력과 경험의 차이였습니다. 티에스엠씨는 삼십 년 동안 오직 남의 칩만 만들어 온 파운드리 깎는 노인 같은 장인들이고, 삼성은 이제 막 십 년을 채운 혈기왕성한 도전자였으니까요. 하지만 삼성의 진짜 굴욕은 이때부터였습니다. 자신들이 만드는 스마트폰 갤럭시에 들어갈 두뇌, 즉 에이피조차 스스로 만들지 못해 퀄컴에게 제발 칩 좀 팔아주세요 라고 사정해야 했거든요. 여러분, 갤럭시 에스이십이, 에스이십삼 시리즈 기억하시죠? 삼성은 엑시노스라는 자체 칩을 포기하고 울며 겨자 먹기로 퀄컴의 스냅드래곤을 전량 탑재해야 했습니다. 이때 퀄컴이 삼성에게 요구한 칩 가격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스마트폰 한 대 팔 때마다 이익의 삼 당 구분이 퀄컴 주머니로 직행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일 년에 퀄컴에 지급한 칩 구매 비용만 약 칠조 원에서 팔조 원. 스마트폰 시장에서 경쟁자인 애플은 자체 칩을 써서 영업이익률을 삼십 퍼센트씩 남기는데, 삼성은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퀄컴이 가져가는 기경적인 구조가 고착화된 겁니다. 주주들은 분노했죠. 파운드리 사업 당장 접어라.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다. 증권가 애널리스트들도 삼성의 도전은 무모한 싸움이라며 매도 리포트를 쏟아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모두가 이제 삼성 파운드리는 끝났다고 말하던 그 절망적인 이천이십삼 년, 삼성의 수원본사 지하 연구실에서는 비밀스러운 프로젝트가 가동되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퀄컴에게 우리 운명을 맡길 수 없다. 경영진은 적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상황에서도 오히려 알앤디 비용을 역대 최대 규모로 늘리는 미친 도박을 감행합니다. 그들이 칼을 갈며 준비한 비장의 무기, 바로 엑시노스 이천육백과 물리적 방화벽 설계였습니다. 이 기술이 공개되자마자 콧대 높던 퀄컴의 엔지니어들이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어떤 기술이길래 그랬을까요? 자, 여기서 기술적인 이야기를 아주 조금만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겁먹지 마세요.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동안 삼성의 엑시노스가 발열킹, 손난로라는 오명을 썼던 결정적인 이유는 설계의 미숙함과 공정의 한계 때문이었습니다. 스마트폰 안은 아주 좁습니다. 그 좁은 공간에 씨피유, 지피유, 엔피유가 다닥다닥 붙어 있죠.
예전 엑시노스는 이들이 너무 가깝게 붙어 있어서 한쪽에서 열이 나면 옆방까지 뜨거워지는 구조였습니다. 게임을 돌려서 지피유가 뜨거워지면 옆에 있는 씨피유도 덩달아 뜨거워져서 성능을 강제로 낮추는 throttling이 걸렸던 거죠. 삼성 연구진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칩 내부의 아파트를 리모델링하기로 합니다. 바로 물리적 열 차단 구조를 도입한 겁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예전에는 방음이 안 되는 고시원처럼 다닥다닥 붙어 살았다면 이번 엑시노스 이천육백은 각 방 사이에 두꺼운 콘크리트 벽을 세우고 단열재를 채워 넣은 고급 아파트처럼 설계를 바꾼 겁니다. 열이 발생하는 핵심 코어와 열에 민감한 부품 사이에 물리적인 방화벽을 세워 간섭을 원천 차단했습니다. 이게 말은 쉽지 머리카락 굵기의 수만 분의 일 단위에서 이런 벽을 세운다는 건 쌀 아래 반야심경을 새기는 것보다 더 정교한 기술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결정적인 한 방이 더해집니다. 바로 세계 최초 이 나노 공정 양산입니다. 티에스엠씨도 아직 헤매고 있는 이 나노 공정을 삼성이 먼저 치고 나간 겁니다. 에이, 삼성이 수율 안 좋기로 유명한데 그게 되겠어? 라고 의심하는 분들 계시죠? 맞습니다. 과거에는 그랬습니다. 하지만 삼성은 삼 나노 공정부터 지에이에이라는 신기술을 먼저 도입해서 매를 미리 맞았습니다. 시행착오를 이 년 먼저 겪은 거죠. 반면 티에스엠씨는 기존 방식을 고수하다가 이 나노에 와서야 부랴부랴 지에이에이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완전히 역전된 겁니다. 삼성은 이미 경험치가 쌓인 만렙이고 티에스엠씨는 이제 막 튜토리얼을 깨는 뉴비가 된 셈이죠. 그 결과 엑시노스 이천육백은 전작 대비 전력 소모를 삼십 퍼센트나 줄였고 성능은 퀄컴의 최신 칩과 동등하거나 일부 에이아이 연산에서는 오히려 앞서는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이 결과가 의미하는 바는 엄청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성은 폭탄 선언을 합니다. 차세대 갤럭시 에스 이십육 시리즈 전 모델에 엑시노스를 탑재한다. 이 한마디는 퀄컴에게 있어 사망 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매년 칠조에서 팔조 원씩 꼬박꼬박 들어오던 현금 파이프라인이 하루아침에 끊긴 겁니다. 삼성 입장에서는 팔조 원을 아껴서 고스란히 영업이익으로 가져가는 셈이니 모바일 사업부의 이익률이 단숨에 십 퍼센트대에서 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퀀텀 점프하게 됩니다. 돈을 벌어서 남주는 구조에서 스스로 벌어 스스로 챙기는 완벽한 자립에 성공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짜 재미있는 건 여기서부터입니다. 삼성이 퀄컴을 손절했다는 소식이 들리자마자 가장 크게 당황한 건 퀄컴이 아니라 대만의 티에스엠씨였습니다. 어? 퀄컴 물량 우리한테 올 줄 알았는데? 티에스엠씨는 믿었던 도끼에 발등을 찍힌 수준이 아니라 발목이 잘릴 위기에 처했습니다. 도대체 세계 일 등 파운드리 티에스엠씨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 뒤에는 퀄컴과 삼성 그리고 티에스엠씨를 둘러싼 더 거대하고 추악한 돈의 전쟁이 숨어 있습니다. 자, 시선을 이제 한국에서 대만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삼성의 엑시노스가 부활의 날갯짓을 하던 바로 그 시각, 대만 신주에 위치한 TSMC 본사에서는 그야말로 기가 막힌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슈퍼 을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계약상으로는 을이지만 실력과 점유율이 너무 압도적이라 갑인 고객사를 쥐락펴락하는 존재를 말합니다. 지난 오 년간 티에스엠씨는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의 절대적인 슈퍼 을이었습니다. 꼬우면 딴 데 가든가, 이게 바로 티에스엠씨의 영업 방식이었죠. 이천이십사 년 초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티에스엠씨가 차세대 이 나노 웨이퍼 가격을 장당 무려 삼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사천만 원 이상 부르겠다고 선언한 겁니다. 삼 나노 때 이만 달러 수준이었던 걸 감안하면 한 세대 만에 가격을 오십 퍼센트나 폭등시킨 겁니다. 물가 상승률, 원자재 가격, 그런 건 핑계에 불과했습니다. 어차피 너네 우리 말고 대안 없잖아 라는 지독한 자신감의 발로였죠. 그런데 더 황당한 건 돈을 싸들고 가도 물건을 팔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지금 반도체 업계에서는 티에스엠씨의 이 나노 라인이 증발했다는 괴담이 돌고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공장이 사라진 게 아닙니다. 이미 매진되었기 때문입니다. 누가 다 사갔을까요? 바로 애플과 엔비디아입니다. 티에스엠씨의 생산 라인 장부를 훔쳐보면 기가 찹니다. 전체 생산 능력의 오십 퍼센트는 애플이 아이폰용 칩으로 찜해놨고 나머지 사십 퍼센트 이상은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가속기용으로 선점해버렸습니다. 업계에서는 이걸 팀 엔비디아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티에스엠씨가 사실상 애플과 엔비디아의 전속 하청 공장이 되어버린 겁니다. 자, 여기서 피 눈물을 흘리는 기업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퀄컴, 에이엠디, 그리고 메타 같은 빅테크 기업들입니다. 이들도 돈이라면 어디 가서 꿀리지 않는 회사들입니다. 수조 원이 든 가방을 들고 대만으로 날아갔지만 문전박대를 당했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이천이십육 년까지 예약이 꽉 찼습니다. 대기 번호표 뽑고 이 년 뒤에 오세요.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식당에 갔는데 재벌 두 명이 식당을 통째로 일 년치 예약을 걸어놔서 짜장면 한 그릇도 못 먹고 쫓겨나는 상황인 겁니다. 퀄컴 입장에서는 미치고 팔짝 뛸 노릇입니다. 경쟁사인 애플은 티에스엠씨의 최신 이 나노 공정으로 괴물 같은 성능의 아이폰을 만드는데 퀄컴은 구형 공정인 삼 나노나 사 나노를 써야 한다? 이건 성능 대결을 해보기도 전에 이미 패배가 확정된 게임입니다. 메타의 저커버그 형님도 마찬가지죠. 에이아이 전쟁에서 이기려면 당장 최신 칩이 필요한데 엔비디아가 물량을 독점하고 있으니 자체 칩을 만들고 싶어도 만들어줄 공장이 없는 겁니다.
이때 이들의 눈에 들어온 유일한 구원투수, 전 세계에서 TSMC 외에 유일하게 이 나노 칩을 만들 수 있는 곳, 네, 바로 삼성전자였습니다. 하지만 삼성에게 기회가 온 건 단순히 물량이 부족해서만은 아닙니다. 더 결정적이고 더 구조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지정학이라는 거대한 괴물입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티에스엠씨가 미국 애리조나주에 수십조 원을 들여 공장을 짓고 있다는 뉴스 보셨죠? 바이든 대통령이 공장 건설 현장에 가서 엄지를 치켜세우고 난리가 났었죠? 그런데 여러분, 그거 다 빛 좋은 개살구입니다. 왜냐고요? 대만 정부가 숨겨놓은 독소 조항, 바로 엔투 규제 때문입니다. 이게 진짜 소름 돋는 부분입니다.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대만 정부는 반도체를 자신들을 지켜주는 실리콘 방패라고 부릅니다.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지 못하는 유일한 이유는 대만의 세계 최첨단 반도체 공장이 몰려있기 때문이라는 논리죠. 전쟁이 나면 전 세계 반도체 공급이 끊기니까 미국이 목숨 걸고 대만을 지켜줄 거라는 계산입니다. 그래서 대만 정부는 법으로 이런 규제를 만들었습니다. 대만 기업이 해외에 공장을 지을 때는 반드시 본토보다 최소 이 세대 뒤처진 기술만 이전할 수 있다. 쉽게 비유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대만에서 제일 유명한 피자 맛집 사장입니다. 미국 뉴욕에 지점을 냈어요. 그런데 본점의 비법 소스는 절대 못 가져가게 막아버린 겁니다. 뉴욕점에서는 이 년 전에 팔던 구형 메뉴만 파세요. 신메뉴는 오직 대만 본점에 와야만 먹을 수 있습니다. 이러면 뉴욕 지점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 엔투 규제 때문에 티에스엠씨의 미국 애리조나 공장은 이천이십칠 년, 아니 그 이후가 되어도 최신 이 나노 칩을 생산할 수 없습니다. 대만 본토에서 이 나노가 완전히 구형 기술이 되어야만 미국으로 기술 이전이 가능하니까요. 그런데 지금 미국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미중 갈등이 극에 달하면서 미국 정부와 펜타곤 그리고 빅테크 기업들은 Made in USA 최첨단 칩을 미친 듯이 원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언제 대만을 봉쇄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핵심 안보 자산인 에이아이 칩을 대만 섬 안에서만 생산한다? 이건 미국 입장에서는 악몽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삼성전자가 신의 한 수를 두게 됩니다. 삼성은 한국 기업이죠. 한국 정부에는 엔투 규제 같은 족쇄가 없습니다. 삼성전자는 미국 텍사스주 테일러시에 짓고 있는 파운드리 공장에 본토 평택 공장과 똑같은 최신형 이 나노 라인을 깔아버리기로 결정합니다. 이 결정이 발표되자마자 미국 워싱턴 정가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야, 티에스엠씨는 껍데기 공장만 짓는데 삼성은 진짜 배기를 가져온대.
이건 경쟁의 룰을 바꿔버린 사건입니다. 미국의 테슬라, 구글, 아마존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TSMC 애리조나 공장에 맡기면 구형 칩밖에 안 나옵니다. 최신 칩을 얻으려면 리스크를 안고 대만 본토에 주문해야 합니다. 반면 삼성 테일러 공장에 맡기면 미국 땅 한복판에서 전쟁 걱정 없이 가장 최신의 이 나노 AI 칩을 안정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보조금 혜택까지 받으면서요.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왜 이재용 회장을 따로 만났을까요? 테슬라의 자율주행차에는 슈퍼컴퓨터급 AI 칩이 들어갑니다. 이걸 대만 해협의 파도 위에서 만들고 싶을까요? 아니면 텍사스 사막 한가운데 안전한 공장에서 만들고 싶을까요? 답은 뻔합니다. 최근 들려오는 소식에 따르면 테슬라가 자율주행용 오 세대 칩 생산을 삼성 테일러 공장에 맡기기로 사실상 내정했다는 이야기가 파다합니다. 규모만 무려 이십이조 원에 달하는 초대형 프로젝트입니다. 티에스엠씨가 우리는 대만을 떠나지 않는다며 민족주의 마케팅을 할 때 삼성은 고객이 있는 곳에 최고의 기술을 가져간다는 실리콘밸리식 마인드로 미국 심장부를 파고든 겁니다. 대만의 실리콘 방패 전략이 역설적으로 티에스엠씨의 발목을 잡는 족쇄가 되어버린 순간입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면 와, 삼성이 운이 좋았네 하실 수 있습니다. 티에스엠씨가 실수하고 지정학적 행운이 따랐으니까요. 하지만 운만으로는 절대 일 등을 이길 수 없습니다. 삼성에게는 티에스엠씨조차 흉내낼 수 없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삼성만이 가능한 치트키가 하나 더 숨겨져 있습니다. 마크 저커버그가 일 박 이 일 일정으로 한국에 와서 이재용 회장과 비빔밥을 먹으며 애걸복걸했던 진짜 이유. 바로 턴키 솔루션입니다. 이게 도대체 뭐길래 수조 원의 가치가 있다고 하는 걸까요? 자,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인공지능 칩을 만들고 싶은 마크 저커버그라고 상상해 봅시다. 지금까지의 방식은 이랬습니다. 먼저 설계도를 들고 대만의 티에스엠씨로 갑니다. 칩의 두뇌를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엔 한국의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비행기를 타고 갑니다. 에이치비엠 좀 주세요. 마지막으로 대만의 에이에스이 같은 패키징 회사로 가서 부탁합니다. 이 두 개를 하나로 합쳐서 포장해 주세요. 얼마나 번거롭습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 물류비도 깨지고 무엇보다 문제가 생기면 서로 남 탓을 합니다. 이거 칩 불량이야. 아니야, 메모리가 문제야. 아니야, 너네가 조립을 잘못했잖아. 이걸 해결해 줄 수 있는 회사가 전 세계에 딱 한 곳 있습니다. 네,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이것이 삼성만이 가능한 턴키 솔루션입니다. 열쇠만 돌리면 시동이 걸린다는 뜻이죠.
삼성은 칩 제조, 메모리, 그리고 조립까지 한 지붕 아래서 다 할 수 있는 지구상 유일한 종합 반도체 기업입니다. 메타나 구글 같은 고객사에게 이렇게 제안하는 거죠. 사장님, 설계도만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저희가 이 나노 공정으로 뇌 만들고 저희가 만든 최고급 에이치비엠 포 메모리 바로 옆에 붙여서 완벽하게 포장해서 책상 위까지 배달해드립니다. 가격은 티에스엠씨보다 이십 퍼센트 싸게, 납기는 삼 개월 더 빠르게. 이건 거절할 수 없는 제안입니다. 특히 요즘 에이아이 칩의 성능은 메모리를 얼마나 빠르고 효율적으로 연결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삼성은 파운드리 엔지니어와 메모리 엔지니어가 구내 식당에서 같이 밥 먹으면서 회의를 합니다. 최적화 레벨이 다를 수밖에 없죠. 저커버그가 한국에 와서 이재용 회장의 손을 잡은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TSMC 줄서기 지겹다. 그리고 너네는 에이치비엠도 주지 않냐? 우리 거 좀 턴턴키로 한 번에 해결해다오. 여기에 화룡점정을 찍는 기술이 바로 지에이에이입니다. 이 용어 어렵다고 영상 끄지 마세요. 진짜 쉽고 중요한 겁니다. 수도꼭지에서 물이 흐르는데 기존 방식은 수도관을 위, 좌, 우, 삼면에서만 눌러서 물을 잠갔습니다. 그러다 보니 미세하게 물이 줄줄 새는 누수 현상이 있었죠. 그런데 삼성의 지에이에이는 수도관을 위, 아래, 좌, 우, 사면에서 완벽하게 감싸주는 기술입니다. 전기가 셀 틈이 없습니다. 즉, 배터리는 덜 먹고 성능은 더 좋아진다는 뜻이죠. 중요한 건 경험입니다. 삼성은 삼 나노 때부터 욕을 먹어가며 수율 안 나온다고 조롱당해가며 이 지에이에이 기술을 삼 년 동안 갈고 닦았습니다. 맷집이 생긴 거죠. 반면 티에스엠씨는 삼 나노까지 기존 방식을 고집하다가 이번 이 나노에 와서야 처음으로 지에이에이를 도입합니다. 아무리 티에스엠씨라도 처음 해보는 기술 앞에서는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반도체 업계에서는 삼 나노에서는 삼성이 수업료를 냈지만 이 나노에서는 티에스엠씨가 수업료를 낼 차례다 라는 말이 공공연하게 돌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모든 기술적 성과를 돈으로 환산해 볼 시간입니다. 가슴이 웅장해지는 숫자들이 쏟아질 테니 심호흡 한번 하세요. 지금 반도체 시장에는 에이아이 슈퍼사이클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덮쳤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이 내년에 데이터 센터 짓는 데 쓴다는 돈만 합쳐서 이백칠십조 원이 넘습니다. 이 돈의 대부분이 어디로 갈까요? 바로 에이아이 서버를 사는 데 쓰입니다. 그리고 그 에이아이 서버 가격의 절반은 메모리 반도체 값입니다. 서버 한 대에 천만 원이 넘는 고대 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이 수십 개씩 들어갑니다. 에이치비엠은 일반 메모리보다 가격이 오 배에서 칠 배나 비쌉니다. 그런데도 없어서 못 팝니다. 이익률이 무려 오십 퍼센트가 넘는 말 그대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죠.
삼성전자는 엔비디아, 에이엠디 같은 큰 손들에게 차세대 제품을 공급하며 막대한 현금을 쓸어 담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시너지냐면요. 엑시노스 부활로 매년 나가던 팔조 원 비용을 절감합니다. 퀄컴과 테슬라 물량 수주로 공장이 쉴 새 없이 돌아가며 시스템 반도체가 적자에서 탈출합니다. 여기에 메모리 슈퍼사이클로 에이치비엠과 에스에스디 가격이 폭등하며 역대급 영업이익을 달성합니다. 이 세 가지 엔진이 동시에 터지는 겁니다. 지금 증권가에서는 삼성전자의 연간 영업이익이 보수적으로 잡아도 팔십조 원, 상황이 좋으면 구십조 원을 돌파할 수 있다는 보고서가 나오고 있습니다. 구십조 원이면요, 시가총액 천조 시대를 열 수 있는 기초 체력입니다. 십만 전자 간다고 희망 고문하던 시절과는 차원이 다른 구조적인 펀더멘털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에게 밀렸다는 평가를 받았던 삼성이 최근 마하 원 같은 에이아이 가속기와 차세대 에이치비엠 포 턴키 전략으로 판을 뒤집으려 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젠슨 황 씨이오가 삼성의 에이치비엠 제품에 젠슨 승인함이라고 친필 사인을 남긴 사진 다들 보셨죠? 그건 단순한 낙서가 아닙니다. 이제 삼성 물건을 쓰겠다는 공식적인 시그널입니다. 영상을 마무리하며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가 봅니다. 일 년에 팔조 원씩 갖다 바치던 호구, 발열도 못 잡는 이류 파운드리, 이런 수모와 멸시를 견디며 삼성이 지난 십 년간 준비한 것은 단순한 기술 개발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거만한 일 등이 방심하는 순간 그들의 가장 아픈 곳을 찌르기 위해 날을 세운 복수의 칼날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반도체 역사가 바뀌는 변곡점 위에 서 있습니다. 퀄컴이 삼성에게 고개를 숙이고, 테슬라가 한국 공장에 줄을 서고, 애플의 칩이 삼성의 장비로 만들어지는 세상. 이 거대한 머니게임의 승자는 결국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버틴 자들의 몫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삼성의 이 삼박자가 과연 티에스엠씨의 아성을 무너뜨리고 다시 세계 일 위의 왕좌를 찾아올 수 있을까요? 아니면 티에스엠씨의 반격에 다시 고전하게 될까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만 명의 엔지니어들이 밤을 새우며 대한민국의 미래를 밝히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흐름을 읽는 자만이 다가올 부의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 치열한 반도체 전쟁의 최전선에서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진짜 정보만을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깊이 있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